산 쉼터로 해서 올라갑니다. 계곡물이 흐르고, 와, 시원하다. 이 길 좋다. <laughs> 저쪽 일 번 출구 길은요, 이게 없어요.
네?
이게 없어요.
일본 출근 얘기 없지.
음, 여기는 좋아. 삼 번 출구로 나오면 이렇게 좋은 곳이 있습니다. 아, 수락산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폭포예요, 폭포. 노원골이에요. 물소리 쉼터. 진짜 물소리 장난 아니네. 이파리를 먹어요?
아니, 이빨이 치워야지. 됐다.
어, 파리를 먹는구나, 도마뱀이.
파리 잡아먹잖아.
오, 아, 세상에. 파리 먹고 생존하는구나.
봐, 파리, 파리다고 막. 파리 입에 들어있어.
야, 엄마, 엄마 가져가서, 가져가서. 산 정상 등산길로 고고싱. 삼 점 사 킬로미터. 너무 오르막길이 많습니다요. 수락산에. 이야, 계속 오르막길. 수락산에는 오르막길. 아, 계속 오르막길. 아, 오늘 며칠이에요? 오늘 며칠이에요? 구월 팔일이에요? 화요일인가요? 구월 팔일 화요일? 아, 힘드네. 아, 또 이렇게 계단이 나왔습니다. 와, 계단 엄청나게 많구나, 수락산에. 고목나무에 버섯이 많이 달렸는데요. 꽃처럼 예쁘네요. 꽃처럼 아름다워요. 와, 예쁘다. 걷고 또 걷고 자꾸 걸으면 건강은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걷고 또 걷고 걷고 또 걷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들도 걷고 또 걷고 걸음마 할 줄 알잖아요. 계속 걸어봐요. 그러면 뼈 근육과 허벅지 근육이 단련이 되어서 여러분들도 모두 잡병이 없어질 거예요. 걸읍시다, 오늘도. 자, 노즐 타고 올라가는 곳인데 지금 어르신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희가 이 미터 간격을 둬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서 너무 잘 타는 사람들 뒤에서 서 있으면 어르신이 불안해할 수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지켜줘야 합니다. 등산객들은 예우건절이 있어야 합니다. 자, 나이스! 올라갑니다. 자, 밟고, 밟고. 아이고, 반듯반듯하게 잘 세워놨네. 다 반듯하게. 남산타워가 보이네요. 자, 롯데타워도 보이고,
아니, 잘 보이지.
싹 다 보이네. 백운대도 보이고, 백운대도 잘 보이고, 인수봉 보이고. 야, 어디 보시다.
여기 소나무 때문에 가려가지고. 잘,
여기 인수봉 보이잖아요. 저거 백운대잖아요. 백운대 저거 태극기 있는 거 보이잖아요. 자, 이쪽은 도봉 신선대. 어, 신선대 보입니다. 야,
이, 이 소나무 때문에 여기서
사람 한 명도 없네. 통제해가지고. 오늘은 통제했답니다. 태풍 때문에. 도봉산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도봉산 못 간 이유는 통제를 해서 못 갔습니다. 이쪽은 백운대. 수락산에서 바라보는 의암, 그리고 백운대, 그리고 도봉산. 야, 근데 의암도 보여요. 의암도 보여요. 그죠? 보이죠? 의암 보여요? 보이죠? 저기 있잖아. 야, 대박. 구름이 너무 이쁜데요. 하늘엔 구름도 가고. 늘었다고. 뭐야?
아까 몇 킬로였었는데 다시 내려가는 거고.
음, 수락산 정상 이 점 삼 킬로미터 이쪽으로 쭉쭉 직진해서 올라갈 겁니다.
여기로
야, 수락산 정상 이 점 영이고.
수락산역까지 이 점 오네. 여기서 내려가면 수락산역은 가깝구만.
야, 근데 여기로 내려가는 거고요. 우리는 기임동 마들역 방향, 그쪽 방향에서 올라오면서. 야, 아까 사 점 일이라고 써있는 건 잘못된 거고. 이야, 시원하다. 아, 갑시다. 일 점 일 킬로미터 가면 됩니다. 이쪽 길에서 쭉 직진. 일 점 삼 정상 가보겠습니다. 일 점 삼. 수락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수락산, 수락산 드릴게요. 수락산. 아, 멋있다 진짜. 완전. 와, 수락산. 와, 도봉산도 보이고 백운대도 보이고.
저기 잘 안 나오지.
어떤 거?
어?
여기는 안부 삼거리래요. 안부 삼거리. 안부 삼거리래요. 가볼까요? Let's go. 수락산에 코끼리, 새끼 코끼리 있습니다. 새끼 코끼리 밑에 딱 보면 종바위가 있습니다. 종종종종 여기 있다. 종바위, 종바위, 종바위. 하늘에 코끼리가 한 마리 숨어있네. 그리고 종바위가 있습니다. 와, 정상.
수락산 정상 영 점 이 킬로미터 가면 됩니다. 다 왔습니다. 수락산으로 가보실게요. 갑시다. 자, 수락산 영 점 이 미터 왔습니다. 영 점 이 킬로미터라겠는데 갑자기 십육 킬로미터가 뭐야? 아, 헷갈리네. 수락산 정상 주봉에 있는 태극기가 반쪽이 나버렸습니다. 태극기 빨리 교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늘에 구름 좀 보이소.
그러니까.
끝내주네요. 아주 멋지. 아, 진짜 세우기 힘든 자리에다 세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어떻게 보면 사람 얼굴 같습니다. 이야, 이야, 어떻게 보면 닭다리? 이야, 세우기 힘든 자리에다 세웠어. 어떻게 보면은 기도하는 개미. 이야.